평창군이 드림스타트 아동가정에 영양꾸러미를 전달했습니다. 평창군 드림스타트는 1월 12일부터 15일까지 나흘간 드림아동 104가구에 코로나19를 이기는 영양꾸러미 148개를 각 가정에 비대면으로 전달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코로나19 재확산으로 가정 내 돌봄 활동이 장기화됨에 따라 아동의 영양 불균형과 결식을 예방하고 양육자의 부담 경감을 위해 기획됐습니다. 영양꾸러미는 육류, 유제품, 채소류, 간편식품 등으로 영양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으로 구성됐습니다. 영양꾸러미를 전달받은 가정에서는 코로나19 때문에 경제적으로 많이 힘들었는데 이번 꾸러미에 다양한 식품들이 갖춰져서 좋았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한편 평창군은 사회적 거리두기로 가정 방문이 전면 중단됨에 따라 전화로 아동 상황을 수시로 확인하고 아동들의 안전을 위해 관심을 기울이고 있으며, 올해도 아동들의 심리 정서적 지원과 건강한 성장 환경을 만들 수 있는 세부 정책을 지속적으로 개발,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민의소리TV 임채완 기자였습니다.